뽑니! 뽑니! 또 뽑니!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다시, 오늘 제가, 와, 이제 진준이 말고 떡볶이로 바뀌었습니다. 또 뽑기! 뽑기 할 때 뽑기를 해주세요. 또 뽑기. 자, 오늘 제가 이 단지에서 열리는, 어, 행사에 가서 이걸 샀는데요. 네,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. 진품이에요. 와, 대박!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뜯어져! 좋아! 진, 난 돈이 좋아! 네, 집게사장이에요. 목소리 난 돈이 좋아. 똑같아요? 그럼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자, 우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진품이에요. 대박. 와, 진짜 품질이 좋네요. 사이즈 똑같은가? 기사 사이즈. 빠바밤. 안 돌아가고 잘. 그럼 누가 이기는지 배틀 과연 고슈 고슈. 네, 지금은 지금 현재 누가 더 한지 어 모르겠어요. 전 뽑기밖에 모르거든요, 요즘. 제가 아까 달고나를 뽑았어요. 뽑니! 뽑니 뽑니 또 뽑니. 동생은 잉어를 뽑았거든요. 대박이죠. 쟨 정체는 누구냐. 네, 어쨌든 어 또 뽑기예요. 이제 또 뽑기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이름 좀 바꾼 기념으로 제발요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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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내 돈이 좋아. 네, 제가 이 피에스피가 지는 상황 실제로 보면 엄청 느려요. 난 돈이 좋아. 징징이 이리 와. <coughs> 애가 집게사장, 애가 스폰지밥, 애가 징징이 이리 와. 그리고 애는 뭐지? 저 뾰족이 스폰지밥? 난 돈이 좋아. 알겠어. 몇 번 말해. 네, 제가 새로 나온, 새로 산 피에스피 나와서 오래 되네요. 네, 그러면 아까 그, 그곳으로 어디 갔니? 없어. 자, 그러면 자, 한번 애 먼저 돌려보겠습니다. 거슈, 거슈. 네, 그럼 빨리 감기를 해보죠. 네, 제가 건너뛰기를 했어요. 빨리 뛰기, 빨리, 빨리 하는 게 아니고.
지루해. 네, 그래서 품질 한번 얘기해 주겠습니다. 심심할 때 돌리세요 라고 써있고요. 풀명은 왕고고요. 판매원 애니토이, 제조 국면 중국, 모델형 팽이. 그 영어는 좀 모릅니다. 스페셜 무지개 스피널. 뭐라고 써있는 거야? 심심할 때 돌리세요? 책 돌리기, 쟁반 돌리기, 신고제 성만. 책을 돌릴 수 있어요? 이렇게? 책도 안 돌려지잖아요. 뽕까지 마세요. 이게 쟁반 돌리기가 책 돌리기로 만들어진 게 피에스피로예요. 그러, 그럴걸요 아마도. 야, 어쨌든 야가 아닙니다. 잘못 말한 겁니다. 어, 어쨌든요. 어, 어, 진품이네요. 구스 에어링이 안에 있어요. 잘 보면. 보면 구스 에어링이 있습니다. 구스 에어링이 안에 있어요. 모든 게 다 진품이고요. 어, 뭐 돌리는 게 작으면 뭐 그럴 수도 있죠. 난 돈이 좋아. 거기 이 손잡이 빼면 이게 나오거든요. 이건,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을 거. 손잡이에 이 구스 에어링이 있으면 됩니다. 지금, 지금 여기 안에는 이게 있어요. 이건 진품 맞고요. 집게 사장이 널 본다. 징징이 이리와. 증거 네가 내 돈에 만졌다. 증거 두 번 네가 내 돈에 만졌다. 증거 세 번 네가 훔쳤다. 음, 말도 안 돼. 아우. 그리고요, 말할 게 있습니다. 진영이가 기쁜 소식입니다. 진영이가 이사를 갔지만 학교는 이렇게 멀, 멀쩡하게 입고 놀 수 있답니다. 삼 단지에서. 뭐 이 정도에서, 어, 이 정도에 남양주에서 올 수 있고요. 음, <laughs> 어쨌든 뭐 슬퍼. 어쨌든 뭐 슬픈 이야기. 어쨌든 이걸 다시 껴서 놓겠습니다. 새거. 새 거로 만들어주지. 새거 넌, 새거 넌 내 거다. 빰빰빰 빠라밤 빠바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밤 빠바밤. 자, 과연 얘한테 맞설 것인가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 저는 새 거예요. 뻥까지 마세요. 나 돈이 좋아. 당신 지키다니 내 대사 누가 따라했어? 징징이요. 징징이 이리와. 하필 왜 나냐고.